납치당한 것으로 오해해 달리는 택시에서 뛰어내린 한 여대생이
따라오던 차량에 치여 결국 숨졌는데요.
이 사건으로 기소된 택시 기사와 에스유브이 운전자에게 모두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흉흉한 세상이 만든 안타까운 사건. 그러나 소녀의 안타까운 죽음과는 별개로 택시기사와 뒷차의 운전자는 무죄 판결이 날 때까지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만 했다. 그리고
제가 얼굴이 알려졌다는 이유만으로 상대방이 무고하는 것에 대해 정말 쉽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무고는 정말 큰 죄입니다.
무고죄의 대명사 이진욱 역시 이미지에 큰 타격을 받아 엄청난 고생을 했으나 정작 무고죄로 신고했던 여자는 일 심에서 무죄, 이 심에서 집행유예가 나오며 억울한 이진욱과는 무관하게 사회에서 잘 살아가게 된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이러한 거짓 진술 때문에 진짜로 감옥살이를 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인데,
근데 나는 큰일 나요. 지금 저 죽이려고 벼르고 있어요. 얘가. 반성을 못할 망정. 음. 저를 어느 정도로 괴롭혔냐면 얘는 사이코패스예요.
사이코패스 남자친구가 자신을 폭행 후 자신을 강제로 차에 태워 절대 하면 안 되는 짓까지 했다는 여자.
여기 넘어와가지고 바지를 내리더니 제 머리끈을 잡고 그걸 넘는 거예요.
충분한 증거가 없었음에도 여자의 일관된 진술로 남자친구는 결국 깜빵에 가게 된다. 예상 형량만 최소 십오 년. 그러나 평소 자신의 아들을 믿고 있던 남자의 엄마는 포기하지 않고 시위를 하며 증거를 모으기 시작한다. 그리고 마침내 확보된 씨씨티비. 식당 씨씨티비에는 두 사람의 모습이 찍혀 있었는데 여자는 남자의 멱살을 잡아당기더니 남자를 때리기 시작. 그렇게 이십 분 동안 무려 다섯 대를 갈긴 뒤 식당 밖으로 나와 다시 대화를 잠깐 하더니 차로 도망가는 남자를 추격한다. 맞았다는 것도 차에 강제로 태웠다는 것도 여자가 말한 것과 정확히 반대인 상황. 결국 남자는 엄마가 확보한 씨씨티비 덕에 팔 개월 만에 간신히 빵에서 나올 수 있었으나 교도소 생활로 이미 만신창이가 된 그는 정신과 약까지 먹으며 병원 신세를 지고 있다. 그리고 여자는 태연하게 잘 살고 있다. 그런데 만약 억울한 감옥살이가 팔 개월이 아닌 무려 십오 년 동안 이어진다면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될까? 천구백칠십이 년 춘천, 속옷이 벗겨진 한 소녀의 시신이 발견된다. 그녀의 나이는 겨우 열 살로 춘천의 파출소장 딸이었다. 이 정신나간 사건은 전국적으로 엄청난 논란이 되었고 대통령까지 나서서 십 일 내로 범인 잡으라는 시한부 검거령을 내리게 된다. 그리고 사건 발생 십삼 일째 마침내 경찰이 체포한 범인의 정체는 바로 같은 동네 만화가게 주인 정원섭 씨. 그의 재판은 순식간에 무기징역으로 판정, 그렇게 지옥 같은 교도소 생활을 시작하게 된다. 그로부터 수십 년 뒤 모범수로 석방된 그를 찾아간 티비 제작진, 목사가 된 그의 첫마디는 충격적이게도
나는 떳떳하다. 죄가 없다. 나는 결백하다. 누가 뭐라 그래도 내 마음속에는 언제나 너는 죄 없다.
사실 그는 경찰이 고문으로 만들어낸 가짜 범인이었던 것. 재판 내내 그는 경찰의 고문으로 거짓 자백을 하였다고 주장하였으나 법원은 그에게 무기징역을 선고, 심지어 고문했던 경찰들은 승진까지 시켜버린다. 십오 년 뒤 모범수로 출소된 그는 누명을 풀기 위해 평생을 걸고 싸웠고 결국 체포된 지 무려 삼십구 년이 지난 이천십일 년이 돼서야 이미 노인이 된 모습으로 무죄를 선고받게 된다. 그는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책임을 냈으나 법원은 당시 고문한 형사들만 책임이 있으며 국가는 책임이 없다고 판결. 결국 그는 국가로부터 제대로 배상도 받지 못한 채 이천이십일 년 팔십칠 세의 나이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고문, 고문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
그리고 정말 충격적인 사건은
이춘재 씨. 이 영화 개봉하면 범인이 와서 보지 않을까? 저는 한번 만나볼까 생각도 했었습니다. 본인이 죽인 사람을 기억하는가에 대해.
천구백팔십육 년 화성, 손발이 묶인 채 입에 스타킹을 물고 있는 한 여성의 시신이 발견된다. 그리고 이 지옥 같은 악몽은 다음 달 또 다른 여자에게, 그 다음 달 또 다른 여자에게 반복되며 그렇게 오 년 동안 무려 열 명의 여성이 이 정신나간 범죄의 희생양으로 발견된다. 사상 초유의 사태에 대한민국 전체가 술렁이게 되었고 국가 비상급 위기에 수많은 병력이 투입되었으나 수사망은 매번 허무하게 뚫렸고 이천육 년 결국 공소시효 만료로 범인을 잡지 못한 채 수사는 종료되게 된다. 그런데 갑자기 이 지옥 같은 사태에 억울한 희생양이 나타나게 되었으니 때는 천구백팔십팔 년 이미 일곱 명의 피해자가 발생한 상황에서 열세 살의 소녀가 팔 차 피해자로 발생하자 무능한 경찰을 향한 국민들의 분노는 극에 달한다.
빨리 범인을 잡아라!
결국 압박을 견디다 못한 경찰은 한 청년을 체포하게 되는데 청년의 이름은 윤성현, 이십이 세. 경찰은 윤 씨를 딱 죽기 직전까지 고문하였고 결국 죽음의 위기를 느낀 윤 씨는 거짓 자백을 하게 된다. 그렇게 그는 강간살인범이라는 낙인을 찍힌 채 무려 이십 년을 감옥에서 보내게 되는데 그렇게 수십 년의 세월이 지나며 모든 것이 잊혀진 이천십구 년 디엔에이 기술이 발전된 경찰은 이 사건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되는데 그리고 너무나 충격적이게도 사건의 진범은 이춘재라는 다른 범죄자의 디엔에이로 밝혀지게 된다. 이춘재는 자신의 처제를 강간 살해한 혐의로 이미 교도소에서 무기징역을 살고 있었고 이 사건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한다. 난 열 명이 아니라 열네 명을 죽였어. 그리고 서른 명 넘게 강간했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 일 윤성현 씨는 억울한 피해자로 삼십이 년 만에 무죄를 선고받게 되었지만 이미 그의 꽃다운 인생은 모두 지나가 버린 뒤였다.
지금 가장 생각나시는 분이 계실까요?
글쎄요. <laughs> 어머니가 보고 싶네.
억울한 누명을 쓰고 실제 감옥에서 살게 된 사람들, 나중에 무죄가 밝혀진다고 한들 이미 지나가버린 그들의 인생은 무엇으로도 보상할 수 없다. 그렇다면 이렇게 억울하게 감옥살이를 한 사람들에 대한 금전적인 보상은 어떻게 이루어지게 될까? 한국의 형사보상금은 최저시급에 법정 근로시간 여덟 시간을 곱하고 여기에 구속수사 받은 기간을 곱해서 측정되게 된다. 만약 억울한 누명으로 열흘 동안 갇혀 있었고 최저시급이 약 만 원이라고 가정한다면 최저시급 만 원, 법정 근로시간 여덟 시간, 구속수사기간 열흘을 모두 곱해서 약 팔십만 원을 형사보상금으로 받을 수 있는 것. 상황에 따라서 최대 다섯 배수까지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다고는 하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예외적인 상황. 물론 형사보상금 외에 가족 보상까지도 함께 해주는 정신피해보상도 청구할 수 있긴 한데 이것은 국가의 귀책 사유를 입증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인생이 파탄난 경우에도 이것을 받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 감옥으로 출퇴근하는 것도 아니고 이십사 시간 내내 갇혀서 억울하게 고통받은 것을 근로시간 여덟 시간만 보상해주는 것도, 그리고 그마저도 최저시급으로 계산한다는 사실이 굉장히 작같을 뿐이다. 그렇다면 미국 천조국 성님들의 경우는 어떨까? 미국에서 삼십일 년 동안 억울한 옥살이를 한 흑인 형제에게 팔백사십칠억 원의 보상금 지급이 결정되었다. 해리 맥컬럼과 리엄 브라운은 지적 장애를 앓는 형제로 십일 세 소녀를 강간 살해한 범인으로 오인돼 교도소에서 무려 삼십일 년간 복역을 하게 된다. 그러나 후에 이루어진 디엔에이 재검사 결과 결국 이들의 억울한 누명이 밝혀지게 되었고 무죄 판결과 함께 팔백사십칠억 원의 보상 판결이 내려지게 된다. 요즘 같은 고소의 시대에는 나를 포함한 우리 모두가 언제 억울하게 깜빵 가도 이상하지 않은데 이때는 내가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완전 달라질 수 있다. 마지막으로 딱 세 가지만 반드시 기억하고 인생 파탄 나는 일 없도록 하자. 첫째, 절대 혼자 대응하지 마라. 경찰이나 검찰에서 연락이 오는 순간 절대 혼자 대응하지 말고 비용 약간 투자해서라도 변호사 상담 먼저 받아야 한다. 변호사 없이 조사를 받으면 불리할 진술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고 초기 진술이 향후 재판까지 영향을 미쳐 인생을 조질 수 있다. 둘째, 무조건 증거를 수집하라. 억울하다고 아무리 말해봤자 이건 사실 법 앞에서는 별 효과가 없다. 일 터지자마자 바로 알리바이부터 씨씨티비, 통화와 문자까지 모든 증거를 최대한 빠르게 확보해두어야 한다. 세 번째, 진술 거부권을 활용해라. 진술 거부는 무조건 불리한 것은 아니며 잘못된 진술을 하는 것보다 낫다. 불리하거나 잘 모르겠는 질문에 대해서는 아무리 경찰이 압박해도 절대 함부로 대답하지 말고 꼭 변호사와 상의 후 답변하겠다고 말하도록 하자. 억울한 누명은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다. 그러나 후에 무죄가 밝혀져도 이미 잃어버린 시간은 영원히 돌아오지 않는 법. 한 사람의 인생이 쉽게 짓밟히는 사회는 결국 우리 모두에게 위험한 사회나 다름없다. 하, 오늘은 진짜 할만하니인데 나도 깜빵 갈까봐 일단은 adiós 치겠다. 그럼 adiós.